안녕하세요. 아이러브안과 검안사 정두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러브안과 검안사 백인선입니다.
오늘은 안과 검진에 있어서 어떤 검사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까지 일반적인 검사와 녹내장 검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혹시 다른 망막 검사에 대한 검사가 따로 있을까요?
망막에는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그 시신경 단층 촬영이라는 오씨티 장비, 그걸로 해서 시신경 단층 촬영을 하는 검사가 있고요.
네. 네.
더불어서 예전에는 우리가 망막을 검사를 하기 위해서 그 산동제라는 약을 넣고 검사를 했습니다.
네.
쉽게 말하면은 그 까만색 동공을 키우는 약인데, 그 약을 넣고 검사를 하게 되시면은 가까이 보는 것도 좀 거리감도 많이 느껴지고 검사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지만, 요즘에 그 옵토스라는 장비가 있어요.
네. 네.
그 망막에 그 약을 산동을 넣지 않고도 어, 눈의 전반적인 망막 안쪽의 전반적인 부분까지 검사할 수 있는 그 장비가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쉽게 망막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시력교정 검사 요즘 많이들 하고 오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시력교정 검사에는 어떤 검사들이 있나요?
네, 시력교정 검사에는 일반적인 시력 검진과 그리고 여태까지 녹내장 검사와 백내장 검사에서 하지 않았던 각막 내피세포 검사, 그리고 각막 지형도 검사. 이 각막 지형도 검사가 아주 중요한 검사입니다. 각막 지형도에 따라서 수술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판가름 날 수도 있고, 혹시 눈 안에 각막 이상으로 인해서 질병이 생길 수도 있는지 그런 판별을 하기 위한 검사인데요. 이 검사를 위해 저희가 최첨단 장비를 이번에 구매하게 되었죠, 선생님?
네, 그렇죠. 어, 제가 알기로는 어, 이 장비가 저희 여기 서울권에 제가 세, 세 군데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아이러브 안과가 검사 장비에 대해서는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바로 갈릴레이라는 장비인데요. 이 장비가 아주 최첨단 장비로서 눈에 정말 원추각막이나 각막 이상에 대한 아주 정확하고 확실하게 질병을 잡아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장비입니다. 그 장비로 인해서 이제 수술 방법이나 판별도 가능하니까 아이러브 안과에 오셔서 편하게 검사 받아보시고 안전하게 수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